안녕하세요. 신나는 농부입니다. 지금 사과꽃이 활짝 폈어요. 물론 중간중간에 이렇게 꽃봉오리 상태에 이렇게 꽃도 있지만 거의 다 활짝 피었고요. 이미 수정을 마치고 이렇게 꽃잎을 떨어뜨린 이런 사과나무들도 있습니다. 요 아래는 꽃받침 아래쪽에는 벌써 사과가 보이기 시작해요. 여기 쬐까맣게 보이죠? 이게 바로 사과가 될 겁니다. <laughs> 저희는 지금 음, 김제 백산면에 위치한 청하농원에 있고요. 와, 하늘이 정말 맑고 예쁩니다. 사과밭 옆에는 이렇게 할머니께서 손질해 놓으신 금잔디들이 아주 활짝 피어 있고요. 오늘 지금 꼬마 손님들이 저희 과수원에 방문하기로 해서 일찍 나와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느 쪽에 사과나무를 내어줄지 음, 이렇게 아이들이 어, 이 바로 옆에 있는 초등학교 아이들이 와가지고요. 일 년 동안 가꿀 사과나무를 오늘 골라서 사과나무를 지금 선보이는 건데 <laughs> 사과나무를 지정해서 아이들이 이름표를 달고 일 년간 자기 사과나무를 갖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가을에 아주 예쁜, 어, 예쁘게 잘, 맛있게 잘 익은 사과를 가지고 갈 수 있는 수확하는 체험까지 연계되어 있는, 어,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어요. 와, 여기는 지금 꽃잎이 이렇게 떨어지긴 했지만 지금도 이렇게 꽃봉오리 상태로 너무 예쁜 꽃이 이렇게 있죠. 얘는 지금 홍로꽃입니다. 홍로나무, 홍로 사과나무의 꽃이고요. 어, 주변에 보면 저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부사를 전체적으로 전면적에 재배하고는 있지만 사이사이에 이렇게 수분수로 홍로 사과나 아니면 아오리 사과나 그런 사과들을 중간에 중간에 이렇게 두고 있어요. 수정이 잘 되고, 음, 과일이 더욱 아삭하고 달콤하게 하기 위해서죠. 네. 오늘 날씨가 정말 너무 좋아가지고 친구들도 와서 즐거운 체험이 될 수 있기를, 예쁜 사과나무, 맛있는 사과나무를 고를 수 있도록 <laughs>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아, 이 아래쪽은 지금 벌써 꽃잎들이 떨어져 가지고 하얗게 보이는 것들 있죠? 이런 것들 지금 다 수정을 완료한 사과나무들 아래 사과 잎들이, 사과 꽃잎들이 이렇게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풀들 사이에 아주 <laughs> 많이 있죠? 음, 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쪽도 지금은 음, 음, 오늘 날씨가 정말 좋아가지고 어, 친구들도 좋은 체험이 될 것 같고, 우리, 우리 집을 지키는 우리 고양이 두 마리가 지금 저 따라서 막 <laughs> 사과밭으로 <laughs> 막 여기저기 휘젓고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나무는, 이렇게 사과나무는 굉장히 키운 지 오래된 사과나무들도 있지만, 어, 여기 벌들이 지금 한참 수정 작업을 하고 있네요. 네. 저희는 이렇게 백 퍼센트 자연 수정을 하고 있어가지고, 어, 벌들이, 꽃 필 때 벌들이 엄청 많이 오기도 오고요. 와, 벌들이 아주 많은 꿀들을, 응, 꿀들을 채집해서 갈 수 있도록 날씨까지 너무 좋아가지고 정말 다행이네요. 음, 우리는 벌들에게 이 꿀들을 내어주고 이 벌들은 우리를 대신해서 이렇게 자연 수정을 해줍니다. 꽃가루들을 서로서로 교차 수정을 저희가 하려면 인건비도 만만치 않거든요. 비용도 만만치 않은데 이 벌들이 와가지고 수정을 해주니까 저희가 정말 훨씬 일손을 덜었죠. 정말 요즘에는 벌들이 없으면 이런 작물들을 먹고 하기가 쉽지 않아요. 오, 네. 와, 그래도 좀 늦게 핀 꽃들이 이 벌들에게, 어, 이렇게 꿀들을 내어주고 꽃가루 수정도 해주고 하니까 정말 참 참 좋으네요. <laughs> 네, 이렇게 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고요. 어, 굉장히 나무가 저희가 오래됐어요. 오래되기도 오래됐는데 지금 꽃들이 조금 많이 떨어지기는 해서 조금 그러긴 하지만 <laughs> 사이사이에 중간중간에 이렇게 또 새로 심은 사과나무들도 있습니다. 네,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것이, 어, 중간에 뭐 태풍을 뭐 이렇게 뭐 기상 피해를 입거나 또 이렇게, 어, 좀 병충해를 입거나 그러면 나무들이 한 번씩 이렇게 고사하게 되거든요. 그 사이사이를 또, 어, 전체적으로 갱신을 해줄 수가 없으니까 사이사이에 새로운 나무들을 심어주면서 네, 점차적으로 갱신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곧 아이들이 오겠죠? <laughs> 네. 이렇게 사과꽃이 예쁘게 피고, 피어 있는, 오, 지금 차가 도착한 것 같습니다. 네. 사과나무가 크고 있는 청하농원의 신나는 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